안녕하세요. 옥진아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깨 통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어깨 통증의 경우에는 단순한 근육통이나 오십견으로 생각하면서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안일한 생각을 하고 방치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어깨 통증을 야기하는 질환으로는 오십견 말고도 회전근개파열, 어깨충돌증후군, 석회성건염 등 다양하게 있거든요. 이는 특별한 외상이나 충격 없이도 발생할 수 있고 어깨의 구조적인 문제 또는 뭐 나이, 성별, 평소 생활습관 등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증상에 대한 원인 파악이 우선적으로 진행되어야 하고요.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보다 정확한 자세교정 및 생활습관을 체크하고 싶으시다면 국민한의원 프롤로의원 부산점을 내원해주세요.